이어서 트랙에서는 남자 고등학교 1학년부 110m 허들 결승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3레인 김재곤 인천체육고등학교, 4레인 이상기 경남체육고등학교, 5레인 변지민 경기 모바일과학고등학교, 6레인 김동환 서울체육고등학교, 7레인 이반석 전북체육고등학교. 네, 출발했습니다. 남자 고등학교 1학년부 110m들 결승경기인데요. 자, 7레인, 5레인, 자, 7레인, 5레인인데요. 자, 7레인, 자, 이 종목의 금메달은 7레인. 자, 7레인 전북체육고등학교 이반석 선수네요. 잠시 후 전광판을 통해서 정확한 기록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금메달은 7레인 전북체육고등학교 이반석, 은메달 5레인 경기 모바일과학고등학교.